안녕 친구들, 애플민트예요. 오늘은 음 이제 크리스마스 다 다가오고 그런데 그래가지고 한번 음, 케이스 꾸미기를 도전해봤어요. 그러면 준비물부터 소개하도록 할게요. 일단은 이 투명 젤리 케이스, 후후, 완전 진짜 잘 구부려져요. 이렇게 이게 제가 산 건데요. 진짜 산지 얼마 안 돼서 진짜 성공했으면 좋겠네요. 그다음에 이런 꾸밀 것들, 그냥 뿅뿅이만 들어가 있고, 여기는 눈알, 눈꽃송이 데코, 그다음에 보석 두 개, 하트 보석하고 별 보석 있고요. 잠깐만요. 제가 조금 높였고요. 우후. 자, 그러면 아, 그 다음엔 이 풀. 풀이 필요한데요. 목공풀 준비하셔도 돼요. 아니면 우드락 본드. 이 풀은 뭔 풀이냐면요, 잘 달라붙는 이 투명 풀입니다. 자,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 이 젤리 케이스를 준비한 다음에 얘를 뜯어줄게요. 비닐 소리 양해 부탁드려요. 이렇게 다 꺼내고 어, 크리스마스 기분 나게 일단은 일단 크리스마스 트리를 할 건데 진짜 연두색이 작아요. 하고 싶었는데 일단은 된, 되면 할게요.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빨간색도 필요하고, 아 그냥 연두색하고 빨간색을 에 줄을 만들게요. 연두색하고 빨간색 줄. 이렇게, 잠깐만요. 일단 분류 좀 할게요. 필요 있는 색들만.
분류하고 올게요. 이용, 끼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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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끼역. 이용, 이용. 얌전히 있으면 꺼내줄게. 넌 나와. 자, 이렇게 어, 분류를 해놨는데요. 일단 흰 색깔은 놔두고 이거부터 할게요. 어, 이거를 이렇게 연결시키면서 이렇게 반복, 연두색, 빨간색, 연두색, 빨간색 이렇게 연결시켜 올게요. 잠깐만요. 연결시켜 올게요. 뿅! 그 다음에 저처럼 이렇게 목공풀이 아니신 분들은 이렇게 딸주머니처럼 사용하세요. 이렇게 네 개 붙였는데 진짜 힘들어요. 이렇게 막 지금 떨어지려 하거든요. 이렇게. 그래서 이거는 일단 나중에 하도록 하고, 음, 이거부터 할게요. 있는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. 일단 이 눈알부터 할게요. 눈알을 이렇게 달아줄게요. 일단 이렇게 풀을 짜주세요. 손에 묻어도는 상관없으신 분들은 진짜 손으로 하세요. 손이 진짜 편리해요. 그 다음에 자, 한동안 말 없었던 거 죄송해요, 진짜. 제가 조금 집중하다 보면 말이 없어지거든요. 이거 일단 케이스 다 만들어 올게요.
자, 이렇게 완성되었는데요. 뭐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진 않았어요, 재료가. 눈알 두 개에다가 이렇게 그냥 눈구석이 색깔별로, 그 다음에 여기 코로 보석, 그 다음에 네임펜으로 입, 끝이에요. 그러면 다음엔 좀 더 특별한 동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좋아요, 좋아요와 subscribe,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빠빠이.